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앞부분에 나타난 제사장의 이야기에 이어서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구약의 이야기를 오늘의 상황에 기계적으로 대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을 목사, 레위인을 또는 부목사 뭐 이렇게 기계적으로 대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에 나타난 그 원리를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삶에 적용하는 것은 참 의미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가 목회자에 대한 이야기라고 한다면 저는 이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를 저는 직분자들에 대한 이야기다, 뭐 부목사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고요. 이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날 굳이 적용한다고 한다면 교회 안에 있는 직분자들, 재직들, 특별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 레위인들의 이야기다. 그것을 오늘날로 해석하면 저는 영적 레위인이다, 그런 이야기를 두 주 전에 수요 예배 가운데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영적인 레위인들, 교회 안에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신실하게 봉사하고 섬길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히 구약시대에 성막에서 봉사했던 레위인들이 기억해야 될 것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신앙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특별히 교회에서 앞장서서 일하며 섬기며 헌신하며 나아가는 봉사자들이 영적 레위인이라고 한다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임을 기억하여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레위인들이 되시고 그 레위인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세 가지가 무엇인지 살펴볼 때 은혜 받고 우리도 그것을 기억하고 붙들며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적 레위인들, 봉사자들이 붙들어야 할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봉사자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두 발을 디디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은 하늘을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땅만 쳐다보고 살면 큰일 납니다. 사람만 봐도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시선은 때로는 하늘을 향하여 늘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레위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레위인들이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그리고 너희들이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이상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먼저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저기 보십시오. 다 없애고 주어하고 동사만 남기면 내가 회막에서 하는 일을 뭐 하겠다? 갚겠다. 레위인들아, 너희들이 먹고 사는 문제, 너희들이 일한 대가는 사람에게서 받지 말고 누구에게 받아라? 나한테 받아라. 하나님께 받아라. 누가 갚겠다? 하나님이 갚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안에서 또 여러 모양으로 섬기며 교회를 위하여 일반 성도들보다 훨씬 더 희생하고 헌신할 때 여러분 교회 안에서 목사에게서 다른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고 그것을 받아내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칭찬을 먹고 살아야 하고요. 우리는 사람들이 인정해줘야 사는 존재이긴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사람에게 받은 상은 저 하늘나라 가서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공로의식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나는 하나님께 받을란다. 그렇게 결단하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 백성들에게서, 사람들에게서 기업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상 받으려고 하는 것, 존경받으려고 하는 것 없다. 너희들은 누구에게만 존경받아라? 하나님께 존중받아라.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아라. 그것이 레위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요, 목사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영적 레위인이었다가 다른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때로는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칭찬받으면 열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쁜 것 아닙니다. 칭찬 먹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칭찬에 너무 도취되어서 너무 황홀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그 하나님, 우리가 고정해야 될 그 시선을 빼앗겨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꾸 사람에게 기쁘게 하고 사람에게 맞추려고 하다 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인정을 먹고 살고 있습니까? 백성들도 인정해주고 사람들도 인정해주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더 많이 칭찬받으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진정한 영적인 레위인들, 봉사자와 헌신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 하실까요? 봉사자의 책임은 죄를 담당하는 것입니다.
자, 봉사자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돼야 됩니다. 그런데 봉사자의 직무, 봉사자의 중요한 책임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뭘 하는 거라고요? 죄를 담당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 이상하죠? 봉사자는 뭘 해야 돼요? 일해야 되는데 일도 해야 되지만 봉사자의 일차적인 책무, 일차적인 의무는 봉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봉사를 왜 하는 건지에 대한 이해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 이게 이십이 절에 보면 레위인이 회막에서 봉사하는 봉사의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봉사를 해야 돼. 즉 허드렛 일도 해야 되고 제사를 돕는 일도 해야 되고 제물도 잡아야 되고 성막에서 회막에서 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임의로 하나님의 허락 없이 성막 가까이 왔다가 뭐 하는 일이 생겨요? 죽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 하는 거예요? 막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언제 들어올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직무가 살다 보면 이 중요한 직무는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간헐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늘 우리가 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경도될 수밖에 없어요. 치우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인들의 주 업무가 뭐냐 하면 가장 중요한 업무가 예배를 돕는 것도 주 업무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업무가 뭐냐 하면 백성들이 죽지 않게 하는 거예요. 못 오게 막는 것, 막, 막는 게 중요한 게 왜 막아야 하는 거예요? 안 죽게 하는 거라니까요. 이게 레위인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오늘 여기 나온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중요한 일이, 저와 여러분이 주방에서 봉사해야 되고 교사도 해야 되지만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사람 안 죽게 하는 거라니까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는 거라니까요. 내 말 한마디가, 내 태도 하나가, 나의 어떤 시각 하나가, 나의 어떤 시선 하나가 이게 사람을 죽일 수 있다니까요.
분명히 그들이 잘못해서 성막을 범죄하여 하나님이 침으로 말미암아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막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레위인이에요. 레위인. 그래서 아까 하면 다시 보여주실까요? 그걸 잘못하면 분명히 저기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 이게 레위인의 주된 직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직무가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이십이 절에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뭐 한다고요? 봉사. 저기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가 있잖아요. 주된 업무가 이십이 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일보다 그러나 하다 보니까 뭐 하는 거예요? 레위인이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로 점점점 우리의 시각이 옮겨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자입니다. 근데 예배보다 나중에 뭐가 더 앞서게 될까요? 일이 앞서게 된단 말이에요. 봉사하는 일이 앞서게 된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신앙의 경도 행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영혼을 구하고 영혼을 살리는 일로 봉사도 하고 예배하는데 그걸 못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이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자기들의 죄를 뭐 할 것이요? 담당할 것이요. 영혼 죽은 것, 영혼 실족한 것, 이게 영적 레위인의 죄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죄라는 거예요. 기분이 묘하죠. 아, 나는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신앙생활하러 왔는데 왜 자꾸 남 얘기를 하느냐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잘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남을 살리고 있는지 죽이고 있는지, 남을 주께로부터 멀리 떠나가게 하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교회주의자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교회를 통하여 흐릅니다. 천주교는 그래서 철저하게 사제주의와 교회주의입니다. 즉 사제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고요. 사제가 있는 곳에 교회가 저기 구원이 있고요. 교회가 있는 곳에 은혜, 구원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깨뜨리고 나왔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천주교는요, 제 많은 사제일지라도 천주교는 세례를 주고 성찬을 행하고 그들이 말하는 칠성례를 행하면 그 사람의 불완전하고 상관없이 그들의 행위 속에 구원이 있다고 가르친다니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통로, 은혜의 방편, 하나님의 임재가 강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걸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통로 속에서 사람들을 그 통로로 가까이 가게 만들어야 하고 사람들이 그 속에서 은혜를 누리게 만드는 놀라운 일들을 담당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혹시 일 중심에 빠져서 예배와 은혜는 잊어버리고 사람 살리는 일은 잊어버리고 일만 내 앞에 가득해 있지는 않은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봉사자의 주된 책무는 죄를 담당하는 겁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의 죄를 내가 담당하지 않을 때 내 봉사는 온전해지는 거야. 내 봉사는 멋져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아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목사인 제 죄가 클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교회가, 교회도 조직이기 때문에 굴러가야 하고 움직여야 되지만 저와 여러분이 늘 기억해야 될 것, 한 영혼의 소중함, 그 영혼들을 붙들고 씨름하는 참된 헌신자들, 봉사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봉사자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무엇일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봉사자의 완성은 겸손과 은혜입니다. 우리 봉사가 어떻게 완성될까요? 우리의 헌신이 어떻게 완성이 될까요? 일을 하다 보면 은혜 받고 섬기고 봉사하면 복을 받습니다. 분명히 일하다 보면 은혜가 임해요. 봉사하고 섬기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봉사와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 복을 부어주십니다. 근데 반드시 뭐도 있느냐 하면 부작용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봉사하고 섬기고 헌신하다 보니까, 목사가 목사 일하다 보니까 나중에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변해버리잖아요. 경도돼버리잖아요. 주된 미션, 본질은 잊어버리고 목사 노릇하는 거예요. 봉사자 노릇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고 그 안에 은혜도 없고 알맹이는 없는데, 없는데 형식만 붙들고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일관성입니다. 처음과 끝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개 교회를 향하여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처음 사랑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뭘 회복하라고요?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첫 번째 교회에게 준 이야기예요. 이게 얼마나 상징성이 큰지 모릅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모든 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이 오류를 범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교회 에베소 교회에게 한 말은 전부 다에게 통용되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첫사랑에서 떠나고 일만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끝까지 겸손하고 끝까지 은혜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걸 레위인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레위인들이 성전 가까이 있어요. 하나님 가까이 있어요. 앞장서서 앞에 나가는 일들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본질은 잊어버리고 군림하기 시작하고 본질은 잃어버리고 자기가 하나님 된 양 착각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제가 목사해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무슨 명령을 내렸을까요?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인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일조에 십일조를 드리라는 거예요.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를 가지고 그 십일조를 자기들의 먹거리로, 자기들의 생활비로 하나님이 다 주셨단 말이에요. 그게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레위인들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이 그 받은 십일조에 십일조를 떼서 누구에게 드리라고요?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백성들이나 너희들이나 똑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네. 기분이 묘하죠? 네. 우리가 교회 앞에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제가 목사가 되어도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너도 똑같다. 똑같은 성도다. 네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좀 앞장서서 네가 좀 헌신하고 봉사한다고 다르지 않다. 너도 죄인이다. 너도 은혜 받아야 되는 자다. 너도 나에게 뭘 드리는 존재다? 십일조 드리는 존재다. 착각하지 마라. 네가 뭔가 된 것처럼, 네가 다른 존재인 것처럼 교만하면 큰일 난다. 그래서 십일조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십일조를 하나님이 받는다고 우리 하나님이 부자 되겠어요? 가르치는 거예요. 똑같은 존재다. 교만하면 안 된다. 네가 앞에 나가 있지, 네가 사람들 앞에 서 있지, 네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그런데 거리로는 가까이 가 있을지라도 영적인 거리는 따를 수 있다. 그래서 너 뭐 바치라고요? 십일조 바치는 걸 통하여 주여 저도 죄인입니다. 저도 은혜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은혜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재미난 것은 그 십일조를 바치라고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요상하게 바치라고 합니다. 자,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 먼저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뭘 드리라고요? 십의 일조인데 양으로만 십분의 일 딱 떼는 것이 아니라 십분의 일도 어떤 걸 드리라고요? 아름다운 것. 옛날 번역은 가장 좋은 것, 가장 값진 것. 옛날 성경은 좋은 것으로 번역되어 있어요. 아름다운 것, 좋은 것으로만 십분의 일 드리라는 거예요. 뭐 하라는 거예요? 모범을 보이라는 거예요. 제사장 네가 모범을 보여라. 레위인들 네가 모범을 보여라. 직분자들이여 너희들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우선순위다. 하나님께 내가 모든 것을 헌신하고 있다라고 하는 정표를 보이라는 거예요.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아름다운 것을 드릴 때 여러분 보세요. 삼십 절 마지막에 뭡니까? 타작마당의 소출, 포도즙, 포도즙 틀의 소출이라는 거예요. 이건 최고의 기쁨인 거야. 하나님이 너무 기뻐갖고 덩실덩실 지금 춤을 추며 그걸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삥 뜯는 분 아닙니다. 그거 없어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거 없어도 우리 하나님은 사시는 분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목사인 저에게서, 교회에 있는 우리 장로님들에게서, 중직자들에게서, 교회에 있는 섬기는 직분자들에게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느냐 하면 최선의 것을 원하십니다. 부담되시죠? <laughs> 여러분, 저도 부담돼요. 저도 부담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최선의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최선의 것을 드리고 있느냐? 여러분, 더 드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뭘 자꾸 더 드린 양의 개념으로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질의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최 이왕 드리는 것, 최선의 것을 드리십시오. 좋은 것을 드리십시오. 제가 아는 장로님 한 분 중에, 장로님 한 분 중에 기가 막힌 장로님이 있어요. 저는 아직도 그 장로님 존경합니다. 그 장로님이요, 혹시 우리 윤재현 장로님도 오해하지 말고 여러분 들으세요. 이 장로님은요, 자기 집에 전자제품을 사거나 뭘 사야 될 때 처음에 살라고 돈을 준비하고 사기로 결정을 딱 했는데요, 늘 이분이 새벽 기도 끝나고 나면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마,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잘 몰라요? 예, 하나님의 집에는 새 것이 아닌데 우리 집에는 새 것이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사기로 했던 그 새 것을 사갖고 어디에다 놓고? 교회에다 놓고, 교회에 있는 중고를 어디로 옮겨가요? 자기 집으로 옮겨가요. 벌써 점점 부담되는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 기분이 묘하죠? 여러분, 제가 지금 이 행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분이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집에 뭘 사야 될 걸 생각했다니까요. 그리고 사기로 결심했는데 이분이 그냥 하나님 앞에 새벽기도 하고 나니까 자꾸 말라기, 하박국 이런 성경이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어? 야, 너희들은 집 좋은 집 지어놓고 내 집은 이렇게 편백하게 지어놨냐. 이게 가슴이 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분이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러면 내가 뭐 할게요? 중고 쓸게요. 하나님 새 거 쓰십시오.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시대에 이게 옳은 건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여러분, 그 귀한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 마음이 들었는데 이번에 내가 우리 집에 합니다. 하나님 복 주셔서 내가 다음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것만 해도 얼마나 귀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헌금을 강요하거나 어떤 교회 중심주의를 여러분에게 설파해갖고 교인들의 삶은 찢이고 볶고 막 너무 힘든데 교회는 막 시설 다 갖춰야 되고 교회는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제가 지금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
전혀 그런 마음 없습니다. 난 교회가 좀 불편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제가 청년 대학생 시절을 저 논현동의 서울 영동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다녔는데요. 그 교회는 이십 년 동안 최근에 한 사, 오 년 전에 정형구 목사라고 하는 목사님 한 분이 바뀌면서, 그분도 이제 제 고향 출신 목사님인데 그분이 바뀌면서 교회 전부 뭘 놨느냐면 에어컨을 다 놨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 교회는 강남에 있는 부자들이 사는 동네인데 뭐가 없어요? 에어컨이 없었어요. 목사님이 맨날 와갖고 교인들이 맨날 이야기하면 좀 불편하게 살자. 그 에어컨 놓을 돈, 우리 교회 에어컨 놓으면 얼만데 그 돈 갖고 선교하고 그 돈 갖고 아이들한테 하고 그렇게 하자. 이 논리를 가지고 계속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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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삶들은 좀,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좀 불편한 삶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 불편하라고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좀 불편해야 합니다. 좀, 좀 부족해야 됩니다. 좀 힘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 보고 무슨 길 가라 그래요? 좁은 문 좁은 길 가라고 하니까. 여러분, 분명한 겁니다. 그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세상 사람들보다 술 안 먹어야죠. 담배 안 펴야죠. 주일날 여행 못 가죠. 얼마나 불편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은 기본적으로 불편한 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불편함을 엄청나게 심화시키게 하고 교회도 막 시설적으로도 불편하고 전부 그래야 된다. 저는 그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런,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교회를 백화점처럼 최신식으로 만들어야 된다. 전 그, 그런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기본 정신 속에서 어떻게 하면 때로는 이런 부분에, 때로는 이런 부분에 어떻게 조화를 잘 이루고 나갈 것인가 고민해야 합니다. 안전과 관련된 부분에는 투자를 해야 되고요. 조금 우리가 너무 편한 신앙생활을 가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우리가 우리를 자제하고 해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좋은 것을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 오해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인들의 집은, 교인들의 삶은 막 형편이 없는데 교회는 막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러자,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좋은 것을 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이 그거 받고 가만 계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봉사자 여러분, 헌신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먼저 모든 사람들에게 우선순위의 모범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모범을 보일 때 목사인 제가 하나님 중심, 하나님 우선순위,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일 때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레위인들 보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들 보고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는 것, 상한 것 드리지 말고 흠 없는 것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레위인들 보고는 흠 없는 것 드리지 않고요. 뭐라고, 뭘 드리라고요? 예, 아름다운 것, 좋은 것 드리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게 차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앞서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람들에게 조금 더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되는 위치에 서 있습니까? 그렇다면 좀 더 좋은 것으로 우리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가는, 마음도 좋은 마음 드리고 깨끗하고 거룩한 마음 드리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봉사자에게 중요한 세 가지. 봉사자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해야 합니다. 봉사자의 책임은 죄를 담당하는 것입니다. 봉사자의 완성은 겸손과 은혜입니다.